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일 대, 지금 아들이 학교 가서 오는데 아침에 일 대 교육은 바로 도덕성입니다. 남을 아껴라. 어, 하지만 우리는 남을 아낄 수가 없죠. 전부 애들이 다 학원에 가 있기 때문에. 그렇죠? 두 번째, 사교성. 어, 친구를 많이 사귀라. 놀이터에 가면 친구가 없죠. 왜냐? 이런 모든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? 다 학원에 가 있기 때문에 놀 수가 없어요. 노는 걸 꼴을 못 봐. 그럼 애들이 싸가지가 없다고. 정말 싸가지 없습니다, 애들. 정말로. 막 저희 학교를 가는데 너무 아닌 게 저희 와이프가 이제 학교 가서 저희 정말 이거 저는 와이프한테 사소한 것도 항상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한다고 얘기해 주는데 가면은 어떤 친구가 자꾸 저희 와이프한테 그러는데요. 아줌마 천 원만 주세요. 이천 원 주세요. 오백 원 주세요. 이러고 나서 왜 그러는 거야? 삼 번 호기심이야. 호기심. 하지만 지금 아이들은 호기심이 배울 게 없어. 왜? 사람들 그 학원 선생님이 내라는 문제만 그냥 머릿속에 하라는 것만 머리에 박히기 때문에 호기심 궁금할 필요가 없어. 궁금하지 않아. 그냥 일 더하기 일, 이 더하기 이, 이 곱하기 사 이것만 하면 되니까 호기심이 없어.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 재미가 없는 거야. 애들은 싫은 거지. 그러면 싸가지 더 없어지겠지. 사 번 긍정적인 사고방식. 어, 내가 일이 안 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아, 나는 안 돼. 좌절해야 되는데 얘네들 다 학원을 가잖아. 긍정적일 수가 없어. 왜냐면 내 얘보다 옆집 애보다 점수를 더 맞아야 돼. 엄마 나 평균 구십 점 맞았어. 어머 우리 아들 딸 너무 잘한다. 이렇게 칭찬을 해야 되는데 야 내가 너한테 학원 얼마나 보냈는데 평균 구십이야? 평균 백을 맞아야지. 이러니까 나는 우리 아들이 평균 십 점 맞아도 어, 아, 엄마 아빠는 평균 십 점 맞았어. 죄송해요. 이렇게 숨기는 것보다 맞았어. 나 평균 십 점 맞았어. 야 우리 아들 평균 십 점이 나왔어. 대단한데? 정말 대단한데? 이런 사람이 돼야 된다고. 긍정적인 사람. 그런 사람들이 자녀를 잘 키운다고. 응? 이런 사람들이 배워야 된다고. 자, 오 번 마지막은 금융이야. 금융. 우리 아이들은 또 금융을 배울 것이 없죠. 금융을 배우면 안 되지. 왜냐하면은 다 학원에서 모범생이 되라고 가르치잖아. 그리고 주식은 나쁘다고 얘기한다. 창업은 나쁘다고 얘기하잖아. 우리가 그 창업자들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 어, 등등 뭐 엘지생활건강 우리 지금 전부 다 그 창업자들 때문에 이렇게 편, 편하게 살고 있는데 그걸 잘 모르신 거예요. 금융, 금융은, 금융 문맹은요 세상을 살 수가 없어요. 글을 모르면은 우리가 영어 모른다고 못 살아? 하지만 금융 문맹은 앞으로 살지 못한다.